읽어봅시다. 애가타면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 그래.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엄마 치마자락에 숨어서 전화질이야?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한심해하는 목소리. 엄만 이게, 엄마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엄마 이건 아니지. 오빠가 잘못한 거 오빠가 혼나야지. 왜 오빠, 왜 엄마가 서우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왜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 어, 어, 엄마한테 치는 대사네요. 그리고 어, 서, 오빠가 잘못을 한 상황이고요. 서우진은 누구냐? 어, 에 대해서 잡아야 되겠네요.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왜 서우진을 만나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랑 서우진의 관계가 있는 거죠. 음. 나랑 서우진의 관계가 있는 거고요. 어, 서우진이 오빠는 아니겠죠? 어. 오빠는 오빠라고 하는 거고 왜 서우진 앉혀놓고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오빠가 서우진과 어, 같은 뭐 동일 인물은 아닌 것 같고요. 엄마 치마자락에 숨어서 전화질이야? 이거는 또 무슨 상황일까요? 음. 엄마 치마자락에 숨어서 전화, 엄마한테 숨어서 전화질을 한다라는 얘긴데, 어, 오빠가 나한테 잘못한 걸까요? 어, 오빠가 나한테 뭘 잘못을 해서 어, 엄마가 이렇게 커버 쳐주러 와, 왔을까요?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하는 거 보니까 나 일터구 일터에 왔고요. 근데 이렇게 블라 블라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무슨 공공장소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공장소로 잡으면 더 뭐 더 더 어, 감정은 커지겠네요. 그죠? 엄마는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엄마 이건 아니지. 오빠가 잘못한 거 오빠가 혼나야지. 왜 엄마가 서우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왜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나한테 물어보고 서우진을 만나야 되는 사이 같아요. 그러니까 나랑 서우진이 무슨 연인 관계일까? 자, 들어봅시다. 어떻게 우리의 궁금증들이 해소, 해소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안 됐는데 괜찮을 수도 있어. 어, 모든 어, 여러분들의 단문 연기가 우리의 궁금증을 다 풀어줘야 되는 것은 사실 아니거든요. 조, 아무리 좋은 연기라고 한다고 하, 하더라도 어, 우리의 궁금증이 다 풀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 내가 이해는 잘 무슨 상황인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더 들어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처럼만 보여진다면 그건 나쁜 그림은 아닙니다. 네. 외려 더 이상해요. 대문을 다 들었는데 막 이해가 돼버리면. 그런 게 어딨어. 그지? 자, 들어봅시다.
애가타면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 그래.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엄마 치맛자락에 숨어서 전화질이야. 아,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엄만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엄마, 이건 아니지. 오빠가 잘못한 건 오빠가 혼나야지. 왜 엄마가 서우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왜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
자, 코멘트 주세요. 어, 분석 어렵겠다 하셨는데, 네, 조금 설정할 것들이 있네요. 음, 근데 길이 많은 것 같아. 어, 길이 많은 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 맞는 길, 그 맞는, 그 많은 맞는 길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음, 자, 봅시다. 라이언님께서는 본인이 일하는 곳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소리를 질러도 될까요? 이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얘기 하는 건데 하고, 어, 그런 얘기 하는 건데 하고 쉼표가 있는데 포즈가 좀 많이 길었던 것 같아요. 하이테키님, 어미 부분 끌어서 화내는 게 아니라 약간 징징대는 느낌이, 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반에서는 폭발시켜도 좋을 것 같은데 초반에 제발 좀 부분은 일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안 드는 고함인 것 같아요. 홀리서클님, 잘 들었어요. 감정이 짜증스럽게 잘 느껴졌습니다. 아쉬웠던 부분은 짜증내는 말투의 패턴이 전부 어미 물결이라든지 볼륨이라든지 비슷해서 단조롭게 느껴졌습니다. 효영님, 짜증나는 감정은 확실히 전달되어서 좋았어요. 하지만 그 감정을 너무 표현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문장 끝부분에서 전부 다 물결을 타고 있네요. 마치 쪼처럼요. 그래서 첫 시작은 괜찮았지만 마지막까지의 느낌이 전부 다 비슷하네요. 같은 짜증이지만 좀 더 다양한 감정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잘 들었습니다 하셨고요. 준영님께서는 감정이 솔직하게 드러나서 좋았는데 지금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부분은 뭔가 선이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면 갈수록 감정이 커져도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음. 백원님께서 나이가 많이 어리게 들려요. 그게 많이 아쉽네요. 목소리뿐만 아니라 어머니를 대하는 태도, 말하는 형식, 감정 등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일하는 곳이 아닌 내가 다니는 학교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여기가 내가 일하는 곳인데 엄마한테 이렇게 어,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사람이 없는 비상계단이라고 잡으면 가능할까 생각도 드네요. 서윤님, 장소가 직장 같은데 이거 내가 일하는 곳이야 치실 때 직장이 아닌 느낌 받았어요. 엄마 치맛자락 속에서 부분같이 방점 부분이 좀 세네요. 짜증의 느낌이 다 비슷해서 아쉬워요. 하연님, 저도 뒷부분은 감정이 더 보여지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 재즈데모님께서 엄마가 오빠를 이렇게 약간 과보 해가지고 나는 좀 옆에서 보기에 답답하지만 어, 과보하고 오빠는 어, 정서적으로 잘 독립하지 못하고 뭐 이런 캐릭터로 잡았어요. 그리고 그런 모자의 관계가 나는 되게 못마땅하고 어, 엄마에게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미움받지 않은 마음을 애써 모른 척하면서 그들의 관계에 끼고 싶지 않아서 학교를 대학생이 되자마자 학교를 이유로 자취를 시작했다라고 했는데 어, 직장에 지금은 다니는 상태잖아. 그때까지 오빠와 어, 엄마의 관계가 이랬다라고 한다면 어, 약간 좀 내, 나의 입장에서 좀 받아들이지 않을까? 어, 나의 입장에서. 어. 그러니까 고등학생일 때는 약간 좀 답답하고 저렇게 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겠지만 이제 내가 대학생이고 내가 직장까지 다니는데 저렇게 된다면 그건 오빠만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엄, 엄마의 문제인 게 사실 내 눈에 이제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거고, 그렇게까지 되면 조금 이렇게 나는 좀 거기서 좀 빠져나오게 되지. 아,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뭐 아직도 저렇게 사나 뭐 이런 답답한 면이 조금은 음, 포기가 될 것 같아. 응. 조금 객관적이 될 것 같아. 근데 얘 너무 초반부터 많이 어, 답답해하는 게 많이 큰 것 같아. 어, 그, 그래서 답답해하는 게 많이 큰 것 같아. 좀 다르게 스- 스타트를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음, 우주토끼님께서 상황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네요. 엄마가 대체 서우진에게 무슨 얘기를 했길래 화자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울먹거리려고 하는 걸까요? 저는 일단 이 대사를 봤을 때 내가 이렇게 울먹거리면서 안 달라야 할 문제인가 싶거든요. 나이가 몇 갠데 오빠를 대신해서 서우진에게 대변하는 엄마의 모습에 답답하고 화가 나고 한심하게 느껴져서 따지는 거라 생각했거든요. 전체적으로 필요 이상으로 울면서 징징거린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와닿기보다는 아리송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어미를 밀면서 징징거려서 듣는데 듣기가 싫은 기분이었어요. 긍정적님, 한심해하는 목소리로가 뒷대사에 더 어, 반영이 됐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어, 회사라는 공간을 의식하면서 화를 냈다, 이를 앙다물었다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나 몰래 서우진을 만났다면 학생 같은 짜증보다는 더 깊은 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민주, 더 너무 짜증만 내고 징징거리기만 해서 저렇게까지 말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강글라스, 오빠를 대변하는 엄마에게 답답하고 서운하고 화나고 한심해하고 어, 이럴 것 같은데 뭔가 투정 부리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투정이라고 말이 나오는 것도 어, 그래서 이겠죠. 어, 얘가 조금 이렇게 어, 좀 나는 덤덤하게 시작할 것 같아. 음. 자, 이 단문은요, 약간 덤덤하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지문이 있어요. 한심해하는 목소리로가 뒷부분을 수식해줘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전에는 한심해하는 목소리랑은 좀 다른 게 나아요. 근데 지금 하, 시종일관 한심해하잖아, 네가. 시종일관 답답해하잖아. 그러니까 한심해하는 목소리로 당연히 안 살 수밖에. 음.
이 한심해하는 목소리로 하면서 여기서부터 네가 제대로 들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무슨 얘기를 들었을 것 같아요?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라고 하니까, 야, 너 이렇게 엄마한테 예의 없이 구니? 같은 말을 엄마가 듣-, 엄마가 하고, 그래서 내가 그 말이 한심해서 엄마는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라고 하는 그림 같아. 엄마 이거 아니지. 오빠가 잘못하면 오빠가 혼나야지. 왜 엄마가 서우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왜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 하면서 이 뒷부분은 조금 막 감정이 커진다든지 강해져도 되지만 앞부분은 다 그럴 필요는 없어. 어, 그냥 애가 타면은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 그래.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엄마 치맛자락에 숨어서 전화질이야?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어, 하면서 나는 딱 해주고, 그 다음 엄마가 이제 여기서 어, 한마디 하고, 그래서 내가 딱, 딱 필 받아서 엄마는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하면서 거기서 이제 성냥개비에 불이 확 지펴지는 거지, 앞부분은 그렇게 굳이 가지 않아도 돼요. 응, 굳이 아, 가지, 그렇게 가지 않는 것이 훨씬 그림상 좋죠. 응. 애가타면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고 그래 하는 걸 보니까 이제 오빠가 애가 타는 거죠. 오빠가 애가 타는 거고, 거기에 대한 무슨 뭐 해결책 같은 것을 내가 쥐고 있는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나나 서우진이 어, 쥐고 있을 것 같아요. 서우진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니까 서우진한테 그게 어, 있, 어, 해결책이 있다. 서우진이 어떻게 좀 하면 해결이 되는 상황. 어, 뭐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 사건이 뭔지에 대해서는 이제 설정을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지만, 음, 어, 예를 들면 이런 거 어떨까? 그냥 불쑥 떠오르는 그림인데, 아, 너희들도 이런 거 떠오르면 말해줘. 예를 들면 오빠가 무슨 사고를 쳐서 돈이 많이 필요한데 서우진이 무슨 은행 대출 업무를 봐주는 사람이라든지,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우리 아들 대출 좀 되지 않겠니? 뭐 이런 식의 뭐 아쉬운 소리를 엄마가 서우진을 앉혀놓고서 뭐 그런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 서우진 오빠가 해결한 그 문제에 어, 어, 서우진이 연관이 되어 있어서 서우진이 합의를 해주면 이 문제가 풀려, 풀어지는 문제라든지 뭐 이런 식의 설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어. 예를 들면 이런 거 어떨, 이런, 이런 그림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우진 술 취해가지고 서우진을 뭐, 어, 뭐 이렇게 폭행 사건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처남들 사이인데 좀, 어, 어, 합의 좀 해달라고 하, 해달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머니가 와가지고 이렇게 비는 거라든지. 근데 나의 입장은 절대로 이제 합의해주지 마. 우리 오빠 버릇 고쳐야 되니까 어, 이거 뭐, 뭐 경찰서 신고해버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다든지. 어, 뭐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민주님은 저는 들었던 생각이 엄마가 서우진을 나에게 말하지 않고 그냥 먼저 만나서 막무가내로 말하는 것을 친구나 동료에게 듣고 엄마에게 따지는 것 같아요. 어, 오빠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님께서 주신 것에 오빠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음. 엄마는 오빠를 대변해서 온 거예요. 그냥 서우진 만나러 온 게 아니에요. 어, 엄마가 만나러 온 이유에 대한 설정이 필요합니다. 우리 재즈 데모님께서는 뭐라고 잡았을까 보면요. 어, 나와 우진은 결혼을 생각하는 단계래요. 서로를 약혼자라고 어, 생각하는 시점이라고 하고요. 음, 오빠가 나의 에스엔에스를 바라봐서 어, 우진과의 관계가 다 알게 됐고 우리가 다니는 회사를 아, 알게 되고 어, 오빠가 나를 만나기 위해서 회사로 왔고 오빠는 서우진을 마주치게 되고 막 아는 척을 한 거야. 어우, 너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오빠는 내가 자신의 전화를 안 받으니까 동생을 보러 왔다. 그 애 지금 어딨어? 뭐 이렇게 물었대요. 근데 우진은 내가 오빠의 전화를 피하는 것을 기억하고서 아, 지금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했고, 그랬더니 오빠가 기분이 나빠서 네가 뭔데? 이러면서 이제 막, 어, 막말을 했고, 우진은 내가 왜 가족 얘기를 잘하지 않았는지 이해를 하게 되고 분노하게 된다. 어, 그래서 초면인데 예의가 없으시네요. 동생이 부끄러울 짓은 하지 마세요라고 말했고, 오빠는 화가 나서 주먹을 쓰게 됐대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오빠가 위의 일을 엄마에게 하소연을 하고, 엄마는 또 오빠가 저지른 실수를 알고 놀라고 우진에게 사과를 해야겠다고 왔다. 네. 그랬네요. 저랑 비슷하게 잡으셨네요. 음, 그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어, 내가 나의 입장이 있겠죠. 이제 이렇게 잡은 것에 대해서 나는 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오케이 합시다, 우리. 그러면 내가 서우진한테 뭐 서우진한테 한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오빠 버릇 고쳐야 되니까 합의해주지 말아라. 어, 아주 경찰서까지 아주 끌고 들어가자. 어, 라고 했는지, 사실 뭐 몇 대 맞은 거 가지고 뭐 그렇게 큰 일이 났겠어. 근데 이제 내, 나의 입장이 있으니까 서우진이 용서도 못하고 조금 이런 애매한 관계에 놓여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 음, 그러면 내 마음이, 어, 단호할 것 같아. 어, 진짜 이렇게, 이거는 아니다. 어. 어, 내 남자, 내, 내 남자를 건드려? 이러면서 화가 난 건 아니잖아. 어, 그렇게 잡는 건 좀 허술하잖아. 어, 어, 저렇게 사는 꼬라지 더 이상은 못 봐줘. 이러면서 객관화 하겠다라는 거죠. 오빠와 나 분리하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한 번, 큰 코 한 번 다쳐봐라 라는 입장인 것 같아. 그런 입장인데 엄마가 와가지고 지금 서우진한테 이제 설득을 한 거야. 어, 우리 아들 용서 좀 해주고 뭐. 서우진의 입장 난처하고 막 미치겠겠고, 그지? 그, 그 상황에서 이제 내가 끼어들어서 이제 딱 하는 말이죠. 애가타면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 그래. 나이가 몇 캔데 아직도 엄마 치맛자락에 숨어서 전화지려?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하면서 이제 쑥 나올 것 같아. 당연히 덤덤하게 나올 것 같아. 애가타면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 그래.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흥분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 재즈데모님께서 제가 남자친구가 맞은 사실을 방금 알게 된 설정이라 더 흥분한 것 같아요. 아니, 그, 그, 아, 그러면, 어, 나 쇼크 상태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진짜 그랬어? 우진 씨 이게 정말이야? 뭐 이럴 것 같은데? 어. 이, 이걸 사태 파악을 먼저 할 것 같은데? 애가타면 지가 직접 와서 해결하라 그래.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엄마 치맛자락에 숨어서 전화질이야? 어. 그리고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라고까지 말하는 건 내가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오빠가 와서 사과를 하라고 해 로 보여져요. 서브텍스트가요. 어, 이 아이가 원하는 거가요. 어. 그래서 나는 어, 오빠가 와서 진짜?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가 아니라 오빠가 와서 사과를 해 까지는 시간의 경과가 필요해 보여. 어. 네. 네. 그래서 나는 이거 알고 미리 알고 있을 것 같아. 어, 미리 알고 엄마도 좀 듣고 그 다음에 달려오고 나는 그럼 그동안 내 남자친구 얼굴에 그 상처 난 거는 어, 뭐 모르고 있었다라는 설정도 조금 약간 억지잖아. 어. 음, 알고서 내가 당하게 나갔을 대사일 것 같아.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어, 어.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이거 좀 단호하게 딱 말해야 될 것 같아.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막 이러면 좀 너무 어 너무 어, 어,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을까? 어, 사람들이 많이 쳐다볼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무슨 복도에 나와서 하는 거다 어, 라고 한다고 해도 엄마 제발 좀, 아, 엄마 제발 좀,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 누가 좀 들을까 봐 걱정되네. 약간 이런 이런 말이어야 되지 않을까? 음.
엄만 지금 이게
자, 이 말은 어이없는 목소리로 들려요. 한심해하는 목소리로는 느껴지지 않아요. 엄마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이게 왜 한심해하는 거야? 어이없음을 표현하는 것 같은데? 어, 어, 한심해한다라는 건 한심하다. 어, 이 느낌이 나야 되는 거잖아. 엄마 지금 이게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엄마, 이건 아니지. 어, 어. 한심해하는 듯한 그 명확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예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엄마, 이건 아니지. 오빠가 잘못한 건 오빠가 혼나야지. 왜 엄마가 서우진 앉혀놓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왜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
어, 그래서 좀 뒷부분에 좀 울조가 많이 있긴 한데 울조가 문제가 되는 건 앞부터 계속 울었기 때문이야. 앞부분에서 좀 안 울고 뒷부분에서만 쫙 이렇게 울었다라고 한다면 난 괜찮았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울먹이는 것보다 좀 더 단호하고 명확하게 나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엄마 마음대로 서우진을 만나냐고 왜? 어, 이렇게 막 좀 약간 소리 한번 딱 질러줘도 차라리 괜찮을 것 같고. 음. 분석이 문제인 것 같네요. 그죠? 이 대본은. 음. 어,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그러니까 나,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설정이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 편을 들어드리고 싶어요. 그게 나도 편해. 나도 머리 안 써도 되고 너희들이 한 게 맞, 맞는 설정이라고 한다면 나도 그걸, 어, 편을 들어주는 게 나, 내 입장에서도 편한데, 어, 아닌 것 같은 거지. <laughs> 어, 어, 아닌 것 같은 거지. 약간 좀 뭐 모자란 거지. 대사가 요하는 바가 따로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나요. 어. 그리고 좋은 단문 해석. 어, 좋은 단문 해석. 어떤 단문을 보든 이것이 딱 결과물로 나왔을 때, 어, 잘 해석했다. 어, 되게 좋은 그림으로 만들어냈다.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시, 사실상 단문만 파는 사람들이잖아. 단문 한 놈만 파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단문을 연기를 못하면 어떡하나. 응? 그래서 단문 연기에서는 여러분들은 최적화되어 있어야 돼요. 단문 연기 최적화 시스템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음, 죽도록 단문만 하니까. 그 애니메이션이든 전극이든. 어, 그래서 이 단문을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좋은 그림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나에게 설득이 되어져야 돼. 어, 단문 연기 전문가들. 여러분들은 단문 연기 <laughs> 전문가들이죠. 어, 근데 나한테 설득이 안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어, 아, 안 되죠. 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좋은 그림이 무엇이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나랑 같이 찾아 나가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어, 그랬을 때 이 단문은 좀 처음부터 어, 일단 한심해하는 목소리 같은 지문, 여러분들 지문 숙지는 백 퍼센트 돼야 됩니다. 아, 백 퍼센트라고는 안 할게요. 왜냐면 그지 같은 지문들도 있으니까. 어, 구십 퍼센트는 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 지문의 느낌이 안 난다? 특히 이 단문에서 지문이 한 개인데 그 느낌이 안 난다? 어, 그건 큰 문제죠. 어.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패턴이 똑같다? 어, 그것도 큰 문제죠. 그리고 얘가 직장을 다니는 이 무슨, 무슨 뭐, 여기 내가 일하는 곳이야라고 하니까 사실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 하는 거로 뭐 잡을 수도 사실은 있기는 하겠지만, 음, 음, 그렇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좀 더 성숙한 그림, 어, 으로 보여질 수 있는 그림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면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훨씬 낫겠죠. 어. 연기는 깊이가 있게 느껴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걸, 어, 선택하시는 것이 좋죠. 그래서 그림이 좀 더 풍미가 있게, 어, 커피의 풍미처럼 뭔가 좀 풍미 있는 단문, 어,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이 우리가 연기하는 입장에서 좋고 선택받을 확률이 더 높겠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재즈데모님이 하신 것은 나는 재즈데모님의 연기를 좋아하는데 왜냐면 감정선은 살아있어서 좋아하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너무 징징징징 징징으로 갔을 때는 사실 거부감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어, 어, 지루하고요. 어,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지루하고요. 그래서 그렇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한다면 나는 이 앞부분만 좀 잘라서 다르게 설정을 했어도 훨씬 나았을 것 같아. 어, 뒷부분은 그렇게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어, 어, 서우진 보기에 좀 쪽팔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그런 감정들도 좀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